첫 번째 문제 육백십삼 번 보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킨대. 근데 처음에 나와 있는 이거 보자마자 뭘 얘기를 해야 돼? 기함수라는 걸 얘기를 해야 되겠지. 그지? 기함수. 근데 원함수가 기함수면 이거를 미분을 했을 때 마이너스가 튀어나오고 이쪽에도 마이너스 에프엑스니까, 아, 에프프라임 엑스니까 에프프라임 마이너스 x가 에프프라임 x와 동일하다. 도함수는 뭐가 돼? 우함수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지. 에프이의 값을 구하시오. 음, 에프이의 값을 구하시오라는 얘기는 에프엑스를 다 결정지어라. 근데 에프엑스의 절대값이 이가 되는 부분이 서로 다른 네 개의 실근을 갖는다 이렇게 돼 있지. 근데 삼차 함수잖아. 근데 삼차 함수를 뒤집었는데 이에서 네 개의 실근을 갖는다는 건 이렇게 뒤집어져야 되겠지. 만약에 이게 그 값을 갖지 않는 형태면 네 개의 실근은 어떻게 잘라도 어, 절대 나올 수가 없을 것이고, 그지? 엑스축과 세 개의 교점을 갖는 상태에서 뒤집어져야 이야기가 되겠지. 이게 이렇게 돼도 네 개의 실근을 가질 수 있나? 어, 네 개의 실근을 가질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되면 어, 잠깐. 근데 이게 무슨 함수? 기함수라고 했고, 기함수라고 했을 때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나? 이런 경우가 생기면은 이야기가 달라지는데 문제의 답이 존재할 수 없게 되는데, 지금 상황은 이 상황으로 보면 이 상황이 아마 맞을 건데, 이 상황으로 보면 네 개가 되는 순간은 단 한 군데밖에 없지. 이 상황으로 보면 요렇게 요렇게 접해야, 아, 여기가 이가 돼야. 그러니까 원래 함수의 형태가 요 형태였으니까 극대값이 이가 되는, 여기에 접하는 이런 형태여야 된다 이건데, 자, 그림이 왜 이게 될 수 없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볼게. 음. 이게 지금 기함수니까 원점을 지나가. 원점을 지나가고 극대 극소가 일단은 존재하는 상황이니까, 아, 끝났네. 그러니까 이런 그림은 아예 있을 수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극대 위치가 얼마인 거야? 여기 극대 위치가 이다. 그리고 어, 극값이 나오는 위치는 어딜까 이거? 여기에 대해서는 정보가 없잖아. 근데 이게 지금 이에서 접하고 있다. 오, 그러면 어떻게 풀란 얘기지 이거? 기함수다. 아, 그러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요거고, 그 다음에 에이엑스제곱, 아, 근데 홀수차로 구성되어 있어야 되니까 그냥 에이엑스로 끝나는 거네. 근데 이의 극대가 이에서 나온다라고 했으니까 그냥 다 찾을 수 있다 이거구나. 삼 엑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아, A.
그러면 a가 음수겠네. 삼으로 묶으면 x제곱 플러스 삼분의 a인데 이게 영이 되는 지점은 x가 뿔마, 아, 뿔마 루트 삼분의 마이너스 a. 그러니까 요 지점에서, 그러니까 얘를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삼분의 a. 그럼 요거를 대입을 했을 때, 여기다가 대입을 했을 때 얼마가 된다? 이가 된다 가지고 a 값을 구해버리면 되지. 그지? 그러면 대입을 해보면 마이너스, 아유, 마이너스 삼분의 a 제곱한 게 이거고 또 하나가 더 남으니까 요렇게. 그리고 얘는 a가 곱해지면 마이너스 a 루트 마이너스 삼분의 a, 이게 영인 거지. 그럼 묶어보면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삼분의 a로 묶어보면 음, 삼분의 a 빼기 a야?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이거? 아이고, 뭔가 문제가 생겼다. 음, 근데 문제가 생긴 게 아니고 이게 얼마, 영이 아니라 이게 얼마가 돼야 되는 거야? 이가 돼야 되는 거네. 그러면 치환을, 치환을 좀 해봐야 되는 거야. 뭐야 이거. 이 방정식을 풀어야 되는데, 아, 루트 마이너스 삼에이로 묶었을 때, 아, 여기가 그냥 삼분의 a, 아, 그냥 여기가 삼분의 a니까 빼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 루트 마이너스 삼분의 a. 이게 이, 요거 학생들 많이 헷갈리겠네. 그러면 a 루트 마이너스 삼분의 a가 얼마? 마이너스 삼. 자, 제곱을 하면 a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a가 음, 제곱을 하면 구. 그러니까 a 세제곱이 마이너스 이십칠. a는 그러면 답은 뭐야? 팔 빼기 육이니까 답이 얼마? 이가 되겠네. 육백이십사 번. 에프엑스가 극값을 갖고 에프엑스는 영이 오직 한 개의 실근을 갖도록 하는 a 값의 범위를 구하여라. 오직 한 개의 실근? 그러면 이게 뭐야 이거? 오직 한 개의 실근이라는 거는 인수분해가 되고 나서 인수분해가 되고 나서 음, 그러면 이렇게 극값이 있는 상태에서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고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되는 두 가지 형태겠지. 그러니까 극대 극소의 값이 부호가 서로 어때야 돼? 같아야 돼. 그럼 에프프라임 엑스를 구해보면 에프프라임 엑스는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인데 맞지? 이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a, 뿔마 루트 a에서 그 값이 나오는 걸 알 수가 있네. 그러니까 f 루트 a랑 f 마이너스 루트 a랑이 부호가 서로 같아야 되잖아. 그래서 이게 영보다 어때야 된다? 아, 커야 된다. 같아도 안 돼. 같으면 중근을 또 가지니까. 좋아. 그럼 루트 a를 대입한 거, 아유 귀찮아. F 루트 a는 여기다 대입하면 삼분의 이 a 루트 a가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a 루트 a가 되고, 플러스 이에이 해서 얼마야? 마이너스 삼분의 사 a 루트 a 플러스 이에이가 되는 거고, 아, 그 다음에 f 마이너스 루트 a는 부호가 반대로 반대로 여기 홀수차가 반대로 뒤집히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a 루트 a가 될 거고, 그리고 플러스 이에이 루트 a 플러스 이에이가 되겠지. 그러니까 삼분의 사 a 루트 a 플러스 이에이. 아이고, 그러면 이거 두 개가 곱해진다. 그러면 합차로 이에이의 제곱에서 이에이 제곱하면 사에이 제곱 빼기 얼마야? 구분의 십육 에이 세제곱. 요게 영보다 어때야 된다? 커야 된다. 아이고, 됐다. 그럼 영보다 크기 위한 범위는 이걸 a제곱으로 묶으면 a제곱으로 묶으면 사 마이너스 구분의 십육 에이가 영보다 커야 되는데 a가 영이 될 때도 성립이 안 되고, 그러니까 이게 영보다 아, 크거나 같으니까 영이 될 때는 빼고 그냥 영이 아니다라고 보면 이게 없어지지. 그러니까 이게 영보다 어때야 되는 거야? 커야 돼. a는 영이 아니고 사 마이너스 구분의 십육 에이가 영보다 커야 된다. 같아도 안 되는 거고. 그래서 a는 뭐보다? 구분의 십육 에이가 사보다 작아야 되니까 a는 사분의 구보다 작다. 오케이. 선생님이 지금 하나를 놓친 게 여기 a가 뭐여야 돼? 양수여야 그 값을 갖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들어가는 게 아니지. 겹치는 부분을 찾아야 되니까. 그래서 요게 최종적으로 답이 되겠네. 선생님이 놓친 부분이 있었네. 영보다 크다. 자, 육백삼십 번. 자, 일 콤마 이에서 곡선에 서로 다른 세 개의 접선을 그을 수 있도록 하는 a 값의 범위를 구하라. 그림으로 보면 이게 이에서 이렇게 흘러가는 형태겠지. 평행이동을 한 거니까. 근데 일 콤마 에이라는 지점에서 일 콤마 에이라는 지점이 한 이쯤에 있다. 그러면 접선이 세 개를 그을 수가 없지. 하나밖에 못 긋네. 그럼 일단은 이 위쪽으로 올라와야 돼. 그러니까 이거 그림을 좀 정확히 그려보면 이렇게 해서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고 다시 이렇게 가는 건데, 이 위쪽에, 위쪽이 아니라 아래쪽? 아, 이거 되게 애매하네. 이걸 좀, 좀 날카롭게 이렇게 그린 상태에서 이렇게 되면은 접선을 몇 개 그을 수 있어? 세 개 그을 수 있는 게 보이지? 여기 하나, 여기 둘, 여기 세 개. 요렇게 되기 위한 a 값의 범위가 뭐냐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이걸 식으로 이제 접근을 해보자. 접선의 방정식을 t, t 세제곱 플러스 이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만들어 보면 도함수가 삼 엑스 제곱이니까 삼 티 제곱 x 빼기 t 플러스 t 세제곱 플러스 이. 요게 접선의 방정식인데, 자, 요게 어디를 지나가야 돼? 일 콤마 에이를 지나야 되잖아. 그럼 이를 대입하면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삼 티 세제곱 플러스 t 세제곱 플러스 이. 자, 이게 마이너스 이 티 세제곱 플러스 삼 티 제곱 플러스 이인데, 요 방정식의 해가 접선을 몇 개 그을 수 있어야 되니까 세 개 그을 수 있어야 되니까 접점이 몇 군데가 나와야 돼? 하나, 둘, 세 개. 그러니까 근이 몇 개? 세 실근이 존재해야 되는 거야. 그럼 이거 그래프 그려서 방정식으로 어, 문제를 풀면 되지. A로 잘랐을 때 교점이 몇 개? 세 개. 그래서 얘를 에프티라고 둔 다음에 얘를 그래프를 그리러 가는 거야. 미분하면 마이너스 육 티 제곱 플러스 육 티니까 마이너스 육 티로 묶으면 t 빼기 일.
자, 아, 최고차의 계수가 음수니까 요렇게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일이고, 그러면 A로 잘랐을 때 교점이 세 개가 되는 부분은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여기 극소에서부터 극대 사이가 돼야 되겠지. 그럼 영을 대입하면 얼마가 나오나? F에다가 영을 대입하면 이가 나오고 여기가 이고 그 다음에 일을 대입하면 삼이 나오네. 그러니까 A 값의 범위는 뭐보다 크고 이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아야 문제의 답이 되겠지. 육백삼십 번 확인해 볼게. 육백삼십 번 이에서 삼 사이. 오케이. 육백삼십육 번으로 넘어가서 다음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도록 어디에서? 일과 삼 범위에서. 그럼 요거를 또 아, 뭐라고 둘까? 그냥 에프엑스라고 둬보고 그래프를 그리러 가볼게. 그러면 에프 프라임 엑스는 k랑 상관없이 나오지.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팔 엑스 플러스 십이, 육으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x 빼기 이, x 빼기 일로. 그지? 그러면 일과 이에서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고, 근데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일에서 삼까지. 그러면 삼은 한 이 정도에 있을 건데, 그럼 여기 부분에서 어, 이게 뭐랑 뭐 사이? 십, 영과 십 사이에 갇혀 있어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최소값이 지금 이일 텐데 이를 대입해 보면 몇 케이가 나오지? 십육 빼기 십, 삼십육 플러스 이십사 플러스 케이니까 사 플러스 케이. 그러니까 여기가 사 플러스 케이. 그 다음에 일을 대입하면, 어, 일을 대입하면 이 마이너스 구 플러스 십이 플러스 케이니까 오 플러스 케이. 음, 여기 위치가 어, 오 플러스 케이가 되겠지. 여기는 사 플러스 케이가 맞고 사십 빼기 삼십육이니까 맞잖아. 삼 대입했을 때가 더 크다고? 삼 대입하면 오십사 마이너스 팔십이 삼십육. 어? 구 플러스 케이가 나오네? 삼일 때가 더 크다. 내 상식을 파괴하는데? 그 값이 일과 이에서 나오고. 아, 그러네. 여기가 비율관계로 봤을 때 여기가 얼마? 여기가 이분의 일 간격이니까 여기가 이분의 오고 삼이면 이쪽이구나. 오, 좋아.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함부로 속단하면 안 되겠다, 계산을. 그러니까 가장 높은 곳은 삼일 때. 그러면 삼일 때로 적용을 해야 되니까 요게 틀린 거지. 그지? 삼을 대입해 보면 얼마가 돼? 요거 구 플러스 케이. 그러니까 구 플러스 케이가 뭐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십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케이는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네 개 하나, 아, 하나, 영까지 해서 몇 개? 여섯 개가 문제의 답이다. 오호. 자, 육백삼십칠 번. 어느 운송회사가 일정한 무게의 물품을 시내에서 X, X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배달하는 데 드는 비용이 다음과 같고, 이때 배달 요금으로 이거를 받는데, 이때, 이사, 이때 회사가 손해를 보지 않도록. 그러면 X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배달 비용이 그럼 뭐야, 손해를 안 보려면 요금을 더 많이 받아야 되잖아. 이 드는 원가보다, 드는 비용보다 손해를 보지 않으려면 최소한 크거나 같아야 되겠지. 본전을 하든가. 그러니까 이렇게 방정식을, 아, 부등식을 숨겨놓은 문제네. 그럼 한쪽으로 뭐라? a보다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여기 x가 빠진 것 같은데, 어, 플러스 백팔십 엑스 플러스 사천오백. 이거를 그냥 뭐라고 두면 돼? 에프엑스라고 두고 이제 이 부등식을 성립하도록 어, 하는 a 값의 범위를 찾기만 하면 되겠지. 단 x는 영보다 어때? 어, 크겠지. 엑스 킬로미터 떨어, 떨어진 거니까. 오케이. 그러면 되나? 이거를 에프엑스라고 두고 그래프를 그려보면 에프프라임 엑스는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백팔십. 이거 뭐냐? 왜 백팔십이나 나오지? 마이너스 육으로 묶어버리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삼십 딱 떨어지네. x 플러스 육, x 마이너스 오. 그지? 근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니까 이쪽 방향으로 여기가 마이너스 육이고 여기가 오야. 근데 영보다 어떨 때? 아, 클 때. 영보다 크면서 어, 상한은 어, 없고 이쪽 제한 범위는 없고. 그럼 이렇게 됐을 때 a의 최소값, 이게 무조건 a가 크거나 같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a는 여기 극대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겠지. 그럼 오를 대입했을 때 함수값, 여기다 오를 대입하면 백이십오 곱하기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백오십. 노란색이 색깔이 잘 안 보이니까 바꿀게. 마이너스 이백오십 에프 오를 구해보면 어, 마이너스 이백오십에 오 대입하면 칠십오, 마이너스 칠십오, 오 대입하면 얼마? 구백? 그리고 사천오백. 아이고, 이거 뭐냐? 그러니까 오천사백에서 얼마? 마이너스 삼백이십오. 아, 숫자가 불길해. 오천칠십오인데, 아씨. 그러니까 A의, A의 값은 오천칠십오보다는 어때야 되는 거야? 크거나 같아야 되지. 이거 숫자가 구리다, 근데. 아, 과연 맞을까? 육백삼십칠 번. 아이고, 씨, 숫자를 이렇게 만들어놨어. 오천칠십오가 맞아. 그러니까 검산을 해도 틀린 게 없는 것 같아서 확인을 해봤어. 자, 육백사십삼 번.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도록 하는 실수 k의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이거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을 해보자. x가 영보다 작을 때하고 x가 영일 때. 근데 x가 영일 때는 이 식이 k에 상관없이 항상 성립하잖아. 그지? 그러니까 k 값이 뭔가 나오질 않는 거지, 여기서는. x가 영일 때는 그냥 무조건 성립하니까 신경 쓸 필요가 없어, 이거는. 근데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x로 양변을 나눌 수가 있는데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되겠어? x로 나눠지면 이렇게 되고 육 엑스 되고 구가 되는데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바뀌니까 이렇게 되겠지. 근데 이거 그림을 그리기가 되게 쉽네. 그러니까 이거 미분을 안 해도 문제를 풀 수가 있는 거지. 마이너스 삼에서 접하는 이와 같은 형태잖아. 그지? 근데 이게 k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그럼 k는 뭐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야? 영보다 작거나 같다로 그냥 끝나는 거 아니야? 되게 간단하게 풀리네. 여기 구할 필요도 없어. 자, 육백사십삼 번. 육백사십삼 번은 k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로 끝났어. 자, 간단한 문제였고, 그 다음에 육백사십칠 번 몇 문제 남았지? 하나, 둘, 셋, 넷, 음, 네 문제만 풀면 일단 여기 방정식 부등식의 활용과 속도 가속도도 마무리가 되겠네. 육백사십칠 번 보자. 이분은 속도 가속도 네 문제인가 봐. 순간 변화율 문제하고. 그러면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두 점 피큐에 대해서 시각 T에서의 위치를 각각 에프티, 지티라고 했을 때 그 차가 다음과 같이 나온다. 위치의 차가 나와 있네. 근데 T가 일일 때 처음으로 만난다는 건 위치의 차가 제로가 된다는 얘기지. 그지? 그러니까 일 대입하면 영이라는 거야. 그럼 일 대입하면 이 마이너스 구 플러스 A 플러스 B가 영이라는 걸 일단 줬고, 그때의 속도가 같다는 거는 이거를 미분을 해도, 미분을 하면 속도가 되지. 그럼 미분을 하면 육 티 제곱 마이너스 십팔 티 플러스 A인데 여기다가 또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A인데 이게 영이다. 뭐야? 왜 이렇게 간단해? 그럼 A는 십이고 A가 십이면 어, 오 플러스 B가 영이니까 B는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 그때 A, B를 다 구한 상태에서 속도가 다시 같아지는 시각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 아, 그러니까 속도가 다시 같아지는 시각이니까 이게 또 영이 되는 해가 있을 거 아니야. 이게 십이라고 대체를 해보면, 음, 여기 A가 십이라고 대체를 해보면 그러면 어떻게 돼? 육으로 묶인 상태에서 t 마이너스, 어, 이 티 마이너스 일이네. 그러니까 몇 초일 때? t가 일 초일 때와 t가 이 초일 때. 그러니까 다시 같아지는 건 이 초일 때지. 그러니까 이 초일 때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이를 대입한 에프 이 빼기 지 이의 절대값이 문제의 답이 되는 거야. 그럼 이를 대입해보면 십육 빼기 삼십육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비의 절대값 취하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십 그리고 플러스 이십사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이지. 그러니까 거리는 얼마가 되는 거야? 일이 되는 거지. 일은 음의 거리라는 건 있을 수가 없으니까. 자, 육백사십칠 번의 답은 몇 번? 몇 번이 아니라 어, 거리는 일이다. 자, 됐고 육백오십칠 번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 시각 T에서의 위치를 제시를 해줬어. 위치를 미분하면 뭐가 되는 거야? 속도가 되는 거지. 근데 운동 방향을 바꾸는 시각이 일 초, 그때의 위치가 삼이다. 어, 그러면 이거를 x가 아니라 엑스티라는 함수로 봤을 때 x't는 육 티 제곱 플러스 이 엠티 플러스 n인데 운동 방향을 바꾼다는 거는 이게 지금 이차 함수인데 이렇게 영이 되는, 속도가 영이 되는 지점이 존재해야 돼. 그러면 일을 대입하면 영이다. x 일이 얼마? 영이다.
이용해서 육 플러스 이 엠 플러스 n이 영이다라는 식을 하나 찾을 수 있고, 또 일 이외의 운동 방향을 시간에 순, 어, 방향을 바꾸는 순간의 가속도, 그러니까 여기가 일인지 여기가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나머지 한 순간에서 어, 순간 가속도를 구하라 이거네. 그럼 두 번 미분하면 되겠지. 이게 브이티고 이걸 한 번 더 미분하면 이게 에이티가 되는 거야. 이게 브이티고 이게 에이티 가속도. 그러면 십이 티 플러스 이 엠이 아, 이때 얼마? 아, 나머지 시간 일하고 어딘지를 찾아야 되는데, 아, 일하고 어딘지를 찾아야 되는데 n을 마이너스 이 엠 마이너스 육으로 대입을 해주면 마이너스 이로 묶었을 때 m 플러스 삼이지. 이게 인수분해가 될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이거를 삼 티, 이 티 되나? 어, m, m 플러스 삼, m 플러스 삼하고 마이너스 이, 그럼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육 티 지워지고 이 엠 티 맞네. 그러니까 아, t가 얼마? 마이너스 삼분의 m 플러스 삼일 때가 나머지 한 군데야. 이 시각에서의 아, 아, 이 시각에서의 근데 아하, 운동 방향을 바꾸는 순간 이것도 있지만 위치가 지금 얼마? 일 초일 때 위치가 삼이라는 것도 있지. 그럼 일을 여기에다 대입을 해버리면 여기다 대입을 해버리면 이 플러스 m 플러스 n 플러스 삼이 플러스 아, 이게 삼. 그러면 없어지면 m 플러스 n이 이라는 거, 마이너스 이라는 것도 나오지. 그러니까 n에다가 이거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육이 마이너스 이니까 m은 마이너스 사. 오케이. 그러면 얘는 얼마인 거야? 마이너스 사를 대입하면 플러스 삼분의 일이네. 그러니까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여기다 삼분의 일을 대입한 a 삼분의 일. 그러면 사 더하기 이 엠인데 m이 마이너스 사니까 가속도는 마이너스 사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네. 자, 육백오십칠 번 답만 확인하고 넘어갈게. 육백오십칠 번은 마이너스 사가 맞고, 그 다음에 육백육십구 번. 자, 뭐 피큐의 시각 T에서의 위치가 에프티랑 지티 오른쪽 그림과 같이 나와 있는데 이거 보고 합답형 문제를 풀어라. 피큐는 모두 두 번 만난다. 위치가 서로 같아질 때가 만나는 순간이니까 위치가 같아지는 게 두 번 있는 그대로지. 그 다음에 T가 사 초일 때 속력은 얼마가 빠르다고? P의 사 초일 때의 속력이 팔 초일 때의 속력보다 빠르다고. 이거는 뭘 보면 돼? 속력은 도함수니까 미분계수를 보면 얘가 얘보다 어, 완만한지 가파른지를 어떻게 알 수 있어? 이거 알 수가 있나? 그림만 보고 판단하라고? 이건 알 수가 없는 거 아니야? 그지? 여기가 가파른지 여기가 가파른지 이거는 알 수가 없어. 니은은 틀렸다라고 선생님은 판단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아, 디귿은 사보다 크고 팔보다 작거나 같을 때 P가 움직인 거리는 Q가 움직인 거리보다 길다. P가 움직인 거리 위치인데. 아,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사 초인 순간의 위치와 팔 초인 순간의 위치가 여기지. 이게 지티가 움직인 거니까 지티가 Q지. Q가 움직인 거리가 이만큼이고, 그리고 F가 움직인 거리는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니까 요만큼 움직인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P가 움직인 거리가 더 짧지. 근데 길다라고 했으니까 이것도 틀렸어. 답이 또 기역이냐, 찜찜하게. 육백육십구 번 답만 빠르게 확인을 해볼게. 육백육십구 번. 아, 답은 기역 니은이래. 아씨, 니은 틀렸어. 이거 판단이 가능하다고? 육백육십구 번 어, 판단이 가능한가? T가 사일 때, T가 팔일 때 속력보다 빠, 속력이 빠르다고? P가? 아, P, 피큐를 비교하는 게 아니고, 아이고. 그러니까 P는 그냥 이 자체잖아. 이거의 접선의 기울기가 여기보다 여기가 더 완만하지. 그러니까 사 초일 때가 어, 팔 초일 때보다 빠른 게 맞지. 그래서 기역 니은이 문제의 답이다. 간단한 문제인데 선생님이 문제를 잘못 읽어서 어, 틀렸네. 자, 육백칠십칠 번. 이거는 그냥 물의 부피의 순간 변화율. 그냥 바로 풀자. 이거 뻔한 문제니까. 이렇게 삼각형으로 보면 얘가 몇 대 몇이야? 삼 대 오잖아. 근데 여기 높이가, 높이 수면의 상승 속도가 구분의 이십 센티미터 per sec니까 sec를, 아, t를 t초라고 하게 되면 여기는 구분의, 아, 높이가 구분의 이십 티가 되겠지. 근데 이게 몇 대 몇이라고? 오 대 삼이라고. 이게 오 대 삼이니까, 오 대 삼이니까 여기도 닮은 비에서 오 대 삼. 그러니까 오분의 삼을 곱하면 여기 길이가 되겠지. 오분의 삼을 곱하면 사, 삼, t. 요렇게. 그러면 여기 수면의 넓이는 이거 제곱 파이니까 구분의 십육 티 제곱 파이. 거기다 높이 구분의 이십 티를 곱하고 삼분의 일까지 해주면 이게 브이티가 되겠지. 볼륨이야, 이건. 속도가 아니라. 물의 부피의 변화율, 어, 물의 깊이가 구분의 이십 티인데 그게 얼마가 될 때? 오가 될 때. 그럼 t는 얼마야? 사분의 구일 때. 그러니까 V prime 사분의 구를 구하라는 건데 이거 미분을 해보면 V prime은 얘가 얼마야 지금? 약분도 하나도 안 되네. 이백사십삼 분의 삼백이십 티 제곱 파이. 이거 미분하면, 아, t 세제곱이다. 미분하면 팔십일 분의 삼백이십 티 제곱 파이. 여기다 사분의 구를 집어넣으면 사분의 구를 집어넣으면 십육 분의 팔십일 파이가 되는 거지. 약분되고 이십, 음, 이십 파이 센티미터 per sec가 되는 건가? 제곱, 세제곱 센티미터 per sec가 되는 거지. 단위도 나왔고. 자, 답은 몇 번? 이 번. 육백육십, 육백칠십칠 번. 육백칠십칠 번의 답은 어, 이 번. 해서 어, 순간 변화율 문제까지 풀었고, 부정적분서부터는 선생님이 다음 영상에서 어, 또 문제를 풀어가도록 할게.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칠게.